모터비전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럭셔리 퍼포먼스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아큐라 MDX 타입 S를 깊이 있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큐라 브랜드가 보여주는 정교한 기술력과 고급감, 그리고 스포츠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델로 프리미엄 삼 열 SUV 시장에서 매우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차량입니다. MDX 타입 S는 기본적인 가족 에스유브이의 편안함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고성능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특별한 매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실내 품질까지 모든 요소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이 모델은 오늘 여러분께 확실한 감동을 줄 것입니다. 먼저 powertrain부터 살펴보면 아큐라 MDX 타입 S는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을 탑재해 약 삼백오십오 마력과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고속 주행에서 폭발적인 가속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일상 주행에서도 부드러운 변속과 안정적인 반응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아큐라의 슈퍼 핸들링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차량의 접지력과 코너링 능력을 극대화해 역동적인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선택하면 서스펜션의 반응과 엔진 출력이 더욱 즉각적으로 변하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스포츠카 같은 민첩한 주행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를 중시하면서도 안전과 안정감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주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아큐라 고유의 공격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펜타곤 형태의 블랙 다이아몬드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날카롭게 디자인된 dual ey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공기 흐름을 고려해 설계된 범퍼와 스포티한 라인은 고성능 에스유브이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강한 어깨선과 매끄러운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되어 더욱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듀얼 배기 시스템과 엘이디 테일램프가 스포티함을 더해 MDX 타입 S만의 독특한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세련미와 공격적인 감각을 결합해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는 더욱 기대 이상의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삼 열 에스유브이로서 넓은 실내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타입 S 전용 스포츠 시트를 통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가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 소재와 정교한 스티치 마감은 실내 품질을 한 단계 끌어올렸고 열여섯 방향 전동 조절식 앞좌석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이 열 시트도 넓고 편안하게 설계되었으며 삼 열 공간 역시 성인도 무리 없이 탑승할 수 있도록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루프는 실내를 더욱 개방감 있게 만들어 가족 단위 여행에서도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인포테인먼트와 기술 사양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한 크기의 듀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조작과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며 이십오 스피커 이엘에스 스튜디오 쓰리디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사운드 경험을 선사합니다.
영화관 같은 사운드 품질 덕분에 장거리 여행이 더욱 즐거워지고 차량 내부가 하나의 콘서트홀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다중 USB 포트, 와이파이 핫스팟 등이 제공되어 항상 연결되고 편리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아큐라 MDX 타입 S의 중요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최신 아큐라와치 시스템은 충돌 방지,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등 주요 안전 기능을 모두 제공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나 후진 시 매우 유용하며 트래픽 자율 감지 기능은 도심 운행에서 실수를 줄여줍니다. 전방 충돌 최소화 브레이크 시스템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차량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작동해 위험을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큐라의 안전 철학은 단순한 보호를 넘어 능동적인 사고 예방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MDX 타입 S의 주행 감각은 고성능 에스유브이로서 기대 이상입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승차감이 자동으로 조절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단단한 주행을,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높은 코너링 안정성을 유지하며 빠른 응답성을 가진 스티어링 휠 덕분에 도심 주행이나 고속도로 모두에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도 스포티하게 조율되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큐라 MDX 타입 S는 럭셔리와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이상적인 에스유브이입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터보 엔진, 정교한 핸들링, 첨단 편의 기능, 그리고 아큐라의 안정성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임에도 스포티한 성능을 잃지 않은 점은 많은 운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앞으로도 모터비전에서는 최신 차량 리뷰와 다양한 자동차 정보를 더욱 흥미롭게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